시청모터 장착형 분무기 HCSM-EOA 구매문에 010-5160-9562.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물품 해청모터 장착형 분무기 동력 분무기 hcsm-eoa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광주 판매자 김태호 간편한 틈새 메꿈 도우미 시멘트 몰탈 주입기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바람 c o m 구매문의 1533-5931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단상 220볼트입니다. 모터는 1.5마력, 호스는 8.5mm 10m 정도입니다. 국산 모터 국산 제품입니다. 상태 좋고 작동 이상 없습니다. 판매가격 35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260-9562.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해청모터 장착형 분무기 동력 분무기 HCSM-COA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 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 중고농기계.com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